명태균 수사검사 8명이 김건희 수사 필요 보고서에 서명했다. 알고 있죠?
예, 저도 보도 보고 알았습니다.
예, 이걸 보면은 11월 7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여론조사 이쪽에 문제가 없다라고 수사 가이드라인을 줬거든요. 근데 전담 수사팀이 8명이 연서해가지고 김건희, 윤석열에 대해서 조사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수사 보고서를 내놨어요. 굉장히 용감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무릅쓰고 8명이 연서까지 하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이분들 다 중앙지검으로 올라왔죠.
일부는 올라오고 일부는 창원에 좀 남아 있어갖고
좋아요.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처음에 수사 착수할 때부터 모든 의혹은 철저히 수사한다는 의지를 가지고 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수사팀이 원한다면 윤석열, 김건희에 대해서 소환조사 하자고 하면은 하실 겁니까?
소환을 하겠다. 그건 아직은 검토된 바는 없는데 그 뭐 소환을 안 하겠다도 결정된 게 없어서 모든 건 하여튼 처음부터 다시 결정할 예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 반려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반려가 직권남용죄에 대한 보완수사가 필요하다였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김성훈이 경호처 직원들에게 증거인멸을 지시했고 거기에 대해서 경호처 직원들이 공식 문서로 그러면 안 된다라는 이 서류를 첨부해서 세 번째 구속영장을 신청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기각을 할 때는 그만한 충분한 사유가 있어서 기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비화폰의 서버가 내란의 블랙박스 아니에요? 이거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경호처 비화폰 서버에 대한 수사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고 경호처 차장에 대한 수사는 공무집행 방해하고
그러니까 뭐 필요한 거 아닙니까? 제가 경호 이 전체 내 전모를 밝히는 데 있어서 그게 필요한 거 아닙니까? 내란죄의 전모를 밝히기 위해서 비화폰 서버 확보의 필요성은 있습니까? 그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그 경찰에서 비화폰 서버를 압수하겠다 해서
네, 그게 집행되고 있지 않죠. 그 집행되고 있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화폰 서버 확보의 필요성은 있는데 그 영장이 집행되고 있지 않은 이유도 모르겠고 그렇습니까? 김성훈 경찰에서 김성훈 차장의 혐의에 대해서 무엇을 혐의로 두고 있습니까?
공무집행 방해하고 직권남용 혐의입니다.
살인죄를 저질렀는데 다시 더 이상 죽일 대상이 없어졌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하지 않는다. 이런 거랑 비슷한 논리 같습니다.
자, 민병덕 의원 모셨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우리 의원님 변호사 출신이신데, 예.
네.
그래서 지금, 대검 차장이죠. 이진동. 예. 차장 불러가지고 두 가지를 따졌는데, 결국은 사실 한 가지인데, 윤석열, 김건희 소환할 수 있냐?
명태균 관련해서 아직 정해놓은 건 없다. 예. 할 수도 있다는 뜻인데.
<laughs> 검토한 적도 없고 안 하겠다고 결정한 적도 없고 처음부터 다시 고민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진짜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11월 14일 날 검사들 8명이 연서까지 하면서 거기에다가 소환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주장해놨는데
예. 예. 윤석열이 나는 상관없다고 했는데도.
상관없다고 한 게 11월 7일이거든요. 그 전에 가이드라인을 줬는데도 수사검사들이 8명이 연서해가지고 수사 필요성이 있다라고 수사보고서를 올렸는데 그 수사보고서가 지금까지 캐비넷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6일, 그러니까 대통령이 나는 상관없어 라고 했는데 수사했던 검사 8명이 아니야. 김건희 수사해야 돼 라고 보고서를 낸 거예요.
필요해. 네, 8명이 전부 다 이름을 썼어.
그렇죠. 그건 아마도 혼자서는 감당이 안 되니까 <laughs> 수사했던 전부가 야, 우리가 수사한 거 이거 내용 김건희 씨 우리가 방금 그 윤석열 방금 틀었던 그 녹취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검찰도 주진우가 확보한 거. 그걸 다 들었으니까 당연히 수사해야 해라고 썼는데 수사 안 하고 있었잖아요.
그것이 그런데 문제는 캐비넷에 지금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진동 검사가, 이진동 차장이 어제 한 얘기가 뭐냐면 지금까지 소환하겠다고 검토한 적도 없고 소환하지 않겠다고 결정한 적도 없습니다. 캐비넷에 있었습니다.
아니 수사했던 검사들이 수사해야 된다고 썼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laughs> 거짓말인데. 근데 앞으로 탄핵이 되면 소환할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탄핵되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검사가 스스로 기어서 빨리 소환한다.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지금 특검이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특검은 내일 특검은 통과될 텐데 여기에 대해서 또 거부권을 행사하면 제발 그러니까 이제 제 의결이 있잖아요.
예. 예.
제 의결 그 어간 시점이
예.
탄핵이 되면 저쪽 당에서도 이거 특검 안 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지난 탄핵처럼 그렇게 될 개연성 이렇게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검찰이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할 가능성.
그렇죠. 검찰은 탄핵 전에는 안 움직이려고 캐비넷에 뒀고 탄핵 이후에는 뭔가를 움직이려고 할 거예요. 특검이 무서워서.
근데 탄핵 이후로는 또 대선 정국이 들어가니까 바로 즉시.
네, 네.
그러면 또 대선 정국에서 자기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자기 살 길이,
본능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저도 예, 어떻게 선택할지는 그때 여론조사도 열심히 보고 이제 자기들이 막 머리를 굴리겠죠.
예.
어느 쪽으로 가야 자기가 살 건지 자기들이.
저는 문제는 또 이번 내란 전체를 보면서 검찰은 가이드라인을 스스로 정해놓은 것 같아요. 군인과 우리 불쌍한 군인과 찌질한 경찰과 이렇게 해서 이 두 군데만을 딱 묶어놓고 그 나머지를 배제하는 수사에서 빼는 이런 형태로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경찰분들하고 군인분들한테 검찰이 당신들을 보는 시각이 지금 이렇다. 그리고 본인들 지금 매우 힘든 이유는 민주당이 막 이 내란 조사에서 막 윽박질러서 힘든 게 아니라 윤석열의 장기집 당신들이 이용당한 것이다. 알겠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은 수사 가이드라인을 지어놨습니다. 본인들은 뺐고 그다음에 국무위원들도 거의 다 빼놓은 상태.
그 국무위원들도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국무위원들 안 하고 검찰 수사 전혀 안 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는 사령관들 했고 그리고 이제 계속 경찰 쪽을 때리고 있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이드라인이 있는 것 같은데 그중에 또 하나 하지 않는 것이 대통령실이에요. 김건희 씨를 비롯한 대통령실. 그 핵심의 이 경호 차장 김성훈 차장이 있는 건데 이 영장을 그러니까 비아폰 이 양반을 왜 저렇게까지 검찰이 구속을 하지 않고 경찰이 계속 구속하라고 정당한 영장 청구를 했는데 다 기각시켜 버렸잖아요.
그렇죠. 인간 비아폰이에요. <laughs> 인간 비아폰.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그 이유가 김성훈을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김성훈이 만약에 구속되면 김성훈이 맡고 있던 비아폰 서버가 털리고 비아폰 서버가 털리면 거기서 검찰과 연결된 게 뭐가 나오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의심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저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걸로 지금 막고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까지 막나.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하더라도
예. 지금 하셔야 돼요. 시간이 없어서.
<laughs> 김성훈은 국정농단과 관련된 것도 다 알고 있고 내란과 관련된 것들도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가장 가까운 사람이니까.
예, 그런 거죠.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경호처 차장으로 가장 옆에서 측근으로 있는 거잖아요.
아직도 윤석열 수발을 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문직이에요.
예.
연락책이고 문직이에요.
아직도 헌재 나올 때 의자 빼줍니다.
그렇죠. <laughs> 인간 비화폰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김성훈을 구속시켜가지고 김성훈이 막 얘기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다. 이게 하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김성훈이 맡고 있는 비화폰 서버가 있는 거죠.
예.
김성훈이 없어지면 비화폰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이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이 비화폰이라는 게 뭡니까? 내란의 블랙박스 아닙니까? 여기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이 털리면 어디까지 털릴지 모르는 거죠. 저는 분명히 검찰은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자기의 일생일대에 것을 걸고 했는데 자기 친정인 검찰에게 아무런 역할도 안 맡겼다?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됩니다.
예. 국정원에도 맡겼고 방첩사에도 맡겼고 다 맡겼는데 자기가 가장 잘 알고 자기 신복들이 가장 많은 검찰에게만은 비밀로 했다.
네.
말이 안 되죠.
네. 그게 이제 꼬리가 조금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이 선관위에 가 있는 부하들에게 검찰하고 국정원이 갈 거야 라고 했다고 하고, 근데 그 검찰에 대해서 제가 제보자가 있다, 두 명이나 있다.
그 말 했다고 하고.
그래도 계속 아니래. 그래서 내가 그 제보자에 대해서까지 검토해 보셨습니까? 아니, 검토해 봤는데 아닙니다. 제보자 누군지 압니까? 그래도 말도 안 해. 법무부 차관도 그렇고 어제 이진동 차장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꼬리가 시작이 되는 건데 그것을 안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검찰한테 역할을 뭔가 맡겼을 텐데 그 일부가 드러난 게 방첩사령관이 곧 검찰에 올 거라고 했는데 검찰 어디서 온다는 건지 그 연락을 누구랑 했다는 건지 그러면 그 지시는 검찰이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언제 받았는지 이게 밝혀져야 되는데
뿐만 아니라 제가 내부 제보자 2명의 검사가 출발했다라는 내부 제보자가 무슨 직 이름까지 다 있는데 말을 해도 아니다라고만 하고 있는 이런 상태고.
이미 그때 출발했던 검사가 두 명이 있다고 제보를 받으셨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당연히 미리 임무가 주어졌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러이러하니 이러이러한 상황이 되면 가라. 그러면 그 명령이 흘러간 흐름이 있을 텐데 누가 윤석열이 누구한테 말하고 그리고 그 명령이 누구한테 가서 검찰한테 어떻게 전달됐고 그럼 검찰 수뇌부는 과연 알고 있었나? 검찰총장은 어디까지 알고 있었나? 이게 수사가 돼야 되는데 전혀 안 하는 거죠.
예, 그 사람들 위치 추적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핸드폰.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법무부 장관이
예.
직후에 12월 3일 직후에 고위공직자들을 소집을 했잖아요.
예. 예.
거기에 법무부의 감찰관이 있었어요.
법무감찰관. 예.
법무부의 감찰관이 있어서 예, 갔는데 계엄과 관련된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검찰 출신인데. 예.
이 계엄은 잘못됐고 뭐 이러면서 본인이 딱 퇴장을 해버렸어요. 그러면서 저희 국정조사에 나와서 여기가 계엄은 잘못됐고 여기에 대한 대책이 아니라 계엄을 어떻게 하려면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의 분위기였다. 그럼 구체적인 그게 뭐였냐 그랬는데 자기는 항의하고 퇴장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것까지 모른다. 이런 상태였단 말이에요.
법무부도 지금 이제 최상목 대행은 자기는 F4 회의 가서 계엄이 잘못됐다고 얘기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죠.
예. 주장하고 있을 뿐이에요.
예. 근데 이 법무부도 그때 회의를 했는데 이 계엄을 어떻게 백업할 것인가 회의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그 감찰관의 증언입니다. 그러니까 몇 장의 지시사항 A4 문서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한테 밝혀진 것은 조태열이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있었다라고 밝혔고,
예. 외교부 장관만 내가 직접 받았다고 인정하고, 근데 이게 그때 외교부 장관이 계엄하에서 받았던 그 문건은 이게 자기를 주요 종사자로 만들 그런 내용이 아니었어요.
예, 먼저 밝힌 거예요. 아니었어요.
예.
외국에 대해서 뭐 하라는 거였고.
외국에서 안심시켜라 이런 내용이니까. 그래서 밝혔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안 밝힌다는 것은 그거를 실행했다면 자기가 주요 종사가 될 것 같아서 다 못 받았다, 안 받았다, 뭐 쪽지였다, 못 받았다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 권한대행 같은 경우도 10일이 지난 후에야 밝혔어요. 10일이 지난 후에야.
쪽지라고 표현하면서.
예, 쪽지라고 표현하면서 보지도 않았다라고 하면서 무시했다고 하면서 제가 그래서 국정조사에서 물어봤잖아요.
하지만 안 받다는 거예요. 예.
대통령의 지시사항이 담긴 문건을 보지도 않고 무시해도 됩니까? <laughs> 그리고 원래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무시할 만한 말도 안 되는 걸 원래부터 내렸습니까? <laughs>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 실행에 옮겼으니까 그 자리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물론이죠.
평상시에.
물론이죠.
그리고 진짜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게 이 소위 이제 지시사항이죠. 계엄에 각 부처 꼭 해야 될 지시사항 그런 걸 나눠준 걸로 보여요. 그리고 실제 8페이지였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소한 앞에 예, 최소 8페이지 8사람한테 나눠준 것이고 자기가 8번째라고 하는데 그거를 받고 내용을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최소 8페이지.
그러면 받을 때 이렇게 받았다는 거잖아요. <laughs> 절대 안 봐야 돼. 그리고 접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최상목도 내용도 모르고 막 그랬다는 게 저는 말이 안 돼요.
저도
10시 20분에 받아서 11시 30분에 그 차관보한테 줬거든요. 그 사이 동안에 한 번도 안 펴봤다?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됩니다.
지금 계엄인데 나한테 뭘 줬지? 그 궁금해서라도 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존재 여부를 10일 뒤에 조태열이 밝힌 다음에 저도 있었습니다 라고 밝힌 거예요.
밝혀질 것 같으니까.
예.
그걸 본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최상목 대행도 받아갔는데 이런 말을 할까 봐 이제 스스로 말한 거라고 보는데.
또 재밌는 게 어제 못한 게 하나 있거든요.
예, 뭐,
이상민 장관이 안 나왔어요. 불출석 사유서도 안 내고. 이상민 장관이 지금까지 국정조사에 나와서 계속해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헌재 심판에 가가지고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쵸.
그 책상 저쪽 멀리에 단전단수라고 적힌 몇 장의 쪽지가 있었는데 단전단수라고 적힌 글이 있었다.
그래, 맞아. 예.
그게 있었다고 밝힌 거잖아요.
그렇죠. 단전단수, 왜냐면 본인이 단전단수를 언급하는 통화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 소방청장이 그 얘기를 해버렸으니까 왜 전화했는지를 말해야 돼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테이블 저 멀리에 단전단수라고 섞인 쪽지가 있더라.
그러니까 자기 빠져나가려고
얼핏 봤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걸 어제 물어보려고 <laughs> 준비를 했는데 불출석 사유서 안 내고 안 나와버렸네.
예. 어떻게 물어보려고 하셨어요?
눈이 얼마나 좋으세요? <laughs> 거기에 국회는 없었습니까? <laughs> 단전단수에 대상까지 이렇게 했어요.
<laughs> 단어. 왜냐하면은 실제 거기 들어가는 대상도도 다 봤어요.
예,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봤다는 거야 대체?
멀리 있었는데 60이 넘으셔가지고.
멀리 있었는데.
<laughs>
<laughs> 망원경으로 봤다는 건지. 근데 이제 그 뒤에 나왔던 국정원장이 없었다고 그랬고, 그 또 뭡니까, 복지부 장관이 검찰에 가가지고 테이블에 있었던 게 아니고 들고 있었다라고 <laughs> 증언을 하는 바람에 사실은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죠. 다 그려보면 실제로는 다 들고 보고 있었던 거예요, 다들.
맞습니다.
그 종이 쪼개를 누가 저 멀리 던져놓고 보고 있습니까? 계엄한다고 종이 한 장씩 나눠줬는데 들고서 보고 있었겠지.
맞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는데 다들 거짓말하고 있는데 지금 이 비아폰 서버 있지 않습니까?
할 얘기는 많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네.
결국 비아폰 서버를 털려면은 김성훈 차장을 구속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보니까. 예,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 김성훈 차장을 구속시키는 것도 역시 탄핵이 된 이후에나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갑갑하거든요. 지금 김성훈 차장 구속영장을 반려한 이유들이 웃겨요.
웃기죠?
웃겨요.
예, 지금
첫 번째는 이제 공무집행 방해로 이제 경찰에 들어갔을 때 이미 그 사람을 윤석열 잡았기 때문에 재범의 위험성이 없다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아니, 살인해서 죽였으니까 그 말 저도 똑같은 비유를 썼었는데 살인해서 죽었으니 똑같은 사람 다시 죽일 수는 없다. 그러고 풀어주는 거 아니에요. 말이 됩니까?
구속영장은 범죄의 중대성, 증거인멸, 우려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재범의 우려성이 없으니까 안 한대. 그것도 웃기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살인범이 같은 사람을 또 죽일 수는 없잖아요. 하고 풀어주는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 중요한 사건에서. 두 번째는 직권남용죄가 들어갔는데 보안 수사가 필요하다 그랬어. 그래서 보완을 해서 공문서까지 서증까지 해서 줬어. 그랬더니 그 서증의 내용에 있는 보안 유출 우려, 그러니까 서버 삭제를 지시하면서 보안 유출 우려가 있으니 서버 삭제해라 라고 했으니까 보안 우려에 따른 조치였을 뿐이다라고 그 김성훈의 얘기를 그대로 해가지고 구속영장을 반려했어요.
예. 정상적인 조치였다고. 예. 그러니까 삭제하라고 한 게 핵심인데 증거인멸인데 삭제하라고 한 이유가 보안 강화 때문이다 라고 변명한 것을 그래 보안 강화 때문이잖아 하고.
거기에서 삭제하라는 것은 이제 다툼없는 사실이야.
예.
삭제하라고 하는 것은 그 이유가 보안 유출 우려 때문이었다.
예.
그래 좋아. 보안 유출 우려로 삭제하라고 했으면 증거인멸 아니냐?
그렇지.
<laughs> 어?
이유를 뭐라고 갖다 대든 간에 삭제 지시가 있었다는 걸 확인하고도 영장을 기각한 거 아닙니까? 검찰.
그러니까 예, 절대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막으려고 하는 거죠. 의심되죠. 자, 요거 다들 궁금해하고 다들 추적하고 있는데 어제 그 민병두 의원께서 요 대목을 계속 추궁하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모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여기 따라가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끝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잡아주세요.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민병두 의원이었습니다.